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정인이가 학대를 당하다가 생명을 잃었잖아요. 전 국민적인 공분이 아주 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 기사를 보면서 울었다는 사람들도 많아요. 진짜 눈물 날 만한 일이죠. 어, 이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양천경찰서에 대한 비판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사표 내고 처벌받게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입안이 찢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구내염으로 진단을 내렸던 소아과 의사에 대해서도 역시 비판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살릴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한 주범이다. 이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에, 정인이 양부는 CBS 직원입니다. 그것도 노조원입니다. 뭐 제 댓글 속에 노조 임원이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확인하지 못했어요. 어쨌든 CBS 노조원입니다. 에, 언론들은 언론 노조가 다 잡고 있죠. 이거 뭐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좌편향 되었어요. 좋아요. 좌편향 되었다고 쳐요. 에, 그렇더라도 정직하게 기사를 내는 게 기자의 양심이죠. 언론이라면 팩트에 근거해서 정확하게 기사를 내보내야 됩니다. 그게 기자로서, 언론으로서 마땅한 모습이죠. 어, 저희에게서 확진자가 나왔을 때 언론사들이요, 너나 할 것 없이 교회 이름을 다 공개했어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예수비전성결교회. 그래서 저희 교회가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씨비에스가 적극적으로 나섰어요. 한겨레도 적극적으로 나섰어요. 뭐 와이티엔 포함해서 방송사들 다 예수비전성결교회 이름을 드러냈어요. 근데 이 정인이의 사망 사건은요, 작은 한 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온 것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엄청난 일이에요. 나라 전체를 뒤흔들고 있어요. 아이를 학대해서 죽게 한 양부모에 대해서는요, 진짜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난리가 날 수밖에 없는 사안이죠. 씨비에스는요, 그 양부를 해고합니다. 꼬리 자르기죠. 씨비에스가 사과한 적 없죠. 사과 안 합니다. 그런데 어떤 회사였는지 뭐 다 알죠? 씨비에스라는 거 언론들이 밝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언론들이요, 씨비에스라고 밝히지를 않아요. 오마이뉴스 기사 내용입니다. 충격빠진 정인이 양부 소속 언론사 해임 결정. 입양 부모의 학대로 사망한 정인이의 양부가 한 언론사의 직원인 것으로 확인된 가운데 해당 언론사 역시 충격에 빠져있다. 지난해 시월 정인이의 사망 후 양부에게 업무 배제 조치를 내린 이 언론사는 오일 오후 이 차 징계위원회를 열어 해임 결정을 내렸다. 왜 해당 언론사라고 그러는데요? 씨비에스라고 말하면 되잖아요. 그동안 정의 이런 쪽 다 하더니요. 이럴 때 참 비겁합니다. 그 다음 기사 내용이 되게 웃겨요. 정의의 양부는 기자, 피디 등 취재 인력이 아닌 경영 관련 업무를 맡은 오 년차 미만 직원으로 알려졌다. 어떻게든 별 볼 일 없는 직원으로 축소시키려는 거예요. 노조원이라니까요.
동아일보입니다. 양인희 정부 직장서 해임, 징계위 만장일치 결정. 이 동아일보도 똑같아요. 양모에게 학대당해 숨진 정인이를 두고 사회적 공분이 일어난 가운데 양부 안모 씨가 재직 회사에서 해임됐다. 오일 뉴스 일에 따르면 이 회사는 이날 진행된 이 차 징계위원회에서 만장일치로 양부 안씨에 대한 해임을 결정했다. 아니 왜 재직회사라고 그럽니까? 씨비에스라고 말해야죠. 씨비에스라고. 세계일보입니다. 정인이 양부 재직했던 방송사서 해임. 십삼 일 서울 남부지법서 재판받아. 여기도 그냥 재직했던 방송사 이렇게 돼 있어요. 양부모 학대로 생후 십육 개월 만에 숨진 정인 양의 양부 안모 씨가 재직했던 방송사에서 해임됐다. 아, 왜 씨비에스라고 말을 못해요? 한국경제입니다. 입양아 학대 사망 정인이 양부 직장서 해임. 여기는 그냥 방송사도 아니고 직장이라고 돼 있어요. 십육 개월 여아가 양부모의 학대로 사망한 이른바 정인이 사건의 양부 A씨가 재직 중이던 방송사에서 해고됐다. 아, 뒤에는 방송사라고 얘기했네요. 역시 씨비에스라고는 얘기 안 해요. 이날 열린 비사 징계위원회에서는 왜 비사예요? 그냥 씨비에스라고 얘기하지. 스포츠 경향은 A사. <laughs> 어디는 B사, 어디는 A사. 와이티엔 기사입니다. 전국을 들, 분노로 들끓게 했던 십육 개월 된 입양아의 아동학대 사망 사건, 바로 정인이 사건이죠. 이 정인의 양부가 재직 중이던 방송사에서 해고됐습니다. 소속 방송사는 이 차 징계위에서 만장일치로 해임 결정을 내렸는데요. 이런 가운데 입양기관이 정인의 학대 사실을 수개월간 알고도 가만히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되며 논란은 줄지 않고 있습니다. 재직 중이던 방송사, 이 와이티엔은요, 저에게 확진자 나왔을 때 저희 교회까지 와서 카메라 줌 땡겨서 로비, 탁자, 엘리베이터 앞 옆에 사진까지 촬영해서 내보냈던 방송사입니다. 예수비전성결교회라고 당연히 언급했고요. 근데 왜 씨비에스라고 말 못하는데요? 양심들이 없어요. 국민일보, 정인이 학대 의혹 양부 언론사 다니다 해고됐다. 정인의 양부 안모 씨가 언론사인 직장에서 해고됐다. 안 씨는 기자직은 아니며 경영 관련 업무를 맡은 것으로 확인됐다. 국민일보도 왼쪽으로 엄청 기울어져 있어요. 지금요. 언론 노조가 다 잡고 있어요. 언론사인 직장에서 해고됐다. 얘도 축소시켜요. 기자직은 아니며 경영 관련 업무를 맡았던 것으로 해고, 확인됐다. 아니 기자가 아니면 피디가 아니면 책임이 없는 거요? 방송사하고 상관이 없는 거요? 경영 직원도 마찬가지죠. 아니 왜 씨비에스라고 말 못하는데요? 그나마 씨비에스라고 정확히 말하는 데가 두 군데 발견이 되었어요. 하나는 미디어 오늘, 하나는 월간 조선. 나머지 대부분의 언론사, 대부분의 방송사들은 재직 방송사, A사, B사, 직장 이러고 있어요.
참 양심 없고 비겁한 언론들입니다. 아니, 교회는 그렇게 난도질하잖아요. 어느 교회에서 몇 명 확진자 되었다 어쩌고 저쩌고 이름 다 밝히면서 공개적으로 비난거리 삼았잖아요. 제가 수없이 강조하던 게 있어요. 어떤 사람이 전철을 타요. 아주 빼곡하죠. 버스를 타요. 역시 빼곡하죠. 근데 직장에 간 거예요. 직장 일주일 내내 하루 종일 있죠. 직장인들하고 회식도 했어요. 식당 갔죠. 또 친구들하고 카페 가서 차도 마셨어요. 그러다가 주일날 한 시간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 확진자는 교회발 확진자예요. 아니, 전철에서 확진됐을 가능성이 훨씬 많잖아요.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온몸이 다 밀착되어 있으니까 교회는 거리두기 하잖아요. 방역 철저히 하잖아요. 근데 왜 다 교회발인데요? 교회 이름 다 드러내면서 완전히 초토화시키잖아요. 그 지역사회에서 완전히 혐오 대상 만들어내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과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엄청난 사건, 국민적인 공분을 일으키는 이 무시막시한 사건이 일어났는데 왜 씨비에스라고 말 안 하는데요? 양심이 없어요. 비겁합니다. 대한민국의 현실이 이렇게 어려워진 데는요, 언론들 책임이 큽니다. 정작 싸워야 될 정치 권력하고 안 싸워요. 정작 견제해야 될 정치 권력 견제를 안 해요. 언론이 정부가 주는 대로 받아 적기 위해서 희생양 삼아서 교회만 난도질했죠. 양심이 없어요. 정말 비겁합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점점 외면하는 거죠. 유튜브로 대거 이동을 하는 거죠. 이상 간이 배 밖에 나와 언론들을 건드린 안희환 목사입니다. 간땡이가 부어서 무서운 언론인 씨비에스를 계속 건드리는 안희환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 차별금지 법안, 한국교회가 막으려고 애쓰는 법안인데 이 법안을 옹호하는 씨비에스는 기독교 언론이 아닙니다. 사과하지 않는 한, 반성하지 않는 한 후원하면 안 돼요. 출연하면 안 돼요. 힘 실어주면 안 돼요. 죄에 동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일이에요. 그리고 성도들도 의식을 가지고 이런 부분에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국교회 박살납니다. 대한민국도 엉망됩니다. 제대로 역할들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정말로 악한 시대입니다. 선한 싸움을 싸웁시다. 힘을 냅시다. 목소리를 냅시다. 그리고 기도합시다. 이건 영적 싸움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우리의 힘, 능력, 노력, 수단, 방법, 인맥, 발버둥으로 이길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깁니다. 다, 다윗의 고백이죠. 수많은 구약의 고백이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 힘을 내서 선한 싸움 싸우고 영적 싸움 싸우고 승리합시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힘을 내시고 담대하시고 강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